지금 보스 펫이 제일 중요한 것 같거든요. 와, 나 그냥 초배당 왜 이렇게 많냐? 초배당? 초대박 메달 왜 이렇게 많냐? 그 다음은 초이스 펫, 이것도 그냥 받아주고. D랭크는 조금 그렇다. 좀 힘들다. 이거 뽑기는 랜덤이지. 일단은 초대박 메달 뽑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인가? 맞지? 6개 맞는 것 같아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로? 10짜리 뜨면 좋은데 5짜리 하나, 서로로? 7짜리, 오, 7짜리 좋아요. 이제 9짜리, 6짜리 적당히 하세요. 자, 5, 6, 7, 8, 8, 그렇지! 5, 6, 7, 8, 9, 9, 내려가지 왜? 6 나오면 죽인다. 죽일 거다! 죽일 거다! 이 씨벌 벨로프 놈들! <laughs> 죄송합니다.
유감.
<laughs> 죄송합니다. 예. <laughs> 5, 5, 6, 7, 8 찍고 8에서 7, 6으로 내려오네. 아, 기분 나빠요. <laughs> 굉장히 기분 나빠요. 자, 아, 올렸어 이미? 아, 잘했어. 프린세스 에이펫. 어? 이프리트 떴네? 어머, 씨발, 이게 무슨 일이야? 스노우 프린세스 그만 나와. 무슨 공주가. 아이, 그만 나와! 벨로프 놈들!
헤헤.
개인적으로, 아, 잠깐 혈압 땡겼어. 아. 개인적으로 투망 기간틱 하나 더, 기간틱 하나 더, 기간틱 하나 더 나오면 딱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스노우 프린세스 몇 개를 주는 거야. 어쨌든 이프리트 얻었으니까 이득이죠. 예. <laughs> S펫 있고요. 근데 지금 A랭크가 4개 더 생겼어요. 5공주야? 아주 그냥 C벌놈들 2개 더 줬으면 7공주파 될 뻔했어요. 역겨워요 하는 짓거리가. 어쨌든 뭐 이건 선물 받은 거니까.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프리트 A랭크를 제가 max로 하나 가지고 있어요. 요거를 Max 찍어야 되던가? 너무 오랜만에 합성해가지고. 같은 레벨 max 맞구나. 이거 너무 오랜만에 봤어가지고 헷갈렸네요. 어쨌든 지금 이거 하면 S펫이 생기기 때문에 SS rank <laughs> 생기면 그럼 저거 다 업그레이드해서 하면 되겠지 뭐. <laughs> 참, SS 축하라고?
근데 요즘에는 솔직히 말해서 그 공방도 괜찮고 무갑도 괜찮은데 투망을 많이 쓰지, 투망을. 콤보 연계나 여기저기 좀 쓸 데가 많아가지고 투망을 좀 많이 쓰지. 어쨌든 뭐 상관없어. 다 좋아요. 그리고 스노우 프린세스 S랭크 저것도 TMI를 좀 보태자면은 보스펫 맨 처음 나왔을 때 확률이 소수점 하나 더 높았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지금처럼 정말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열심히 하다 보면 나오는 경우가 있었어요. 첫날만. 그때 제가 이제 길드의 원래 마스터였던 바독 형님이랑 같이 스노우타운 4시간 같이 돌았는데 제가 먹고 형님은 못 먹고. 어쨌든 S펫이 하나 더 생기네요. 쩔었다. 요 플렉스. 차조는 못 먹인다. 미안하다. 차조는 아니 된다. 절대 안 된다. 나를 때려 죽여도 차도는 안 된다. 자, 그리고 부스터 패키지 로켓 런처 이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 번에 그냥 다 주면 안 되나? 좀 너무 보고 있으려니까 답답스럽네. 팡팡 터지는 거 이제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예. 좀 싫어요. 이거 또 언제 찾아? 어딨어? 예. 아, 연구 이거 받아야 되는구나. 지생력. 그럼 맨 밑에 떴겠지? 오케이. 어? 로켓 런처 또 어디 갔냐? 승질나서 진짜로. 됐다. 이거 하나 더. 잠깐만, 이거 적용이 돼 있는 거야 지금 로켓 런처에? 이 눈이 저 눈 맞지? 이미 날카로운 눈매인 것 같은데? 와, 이 벨로프 놈들. 아, 죄송합니다. 큰일 날 뻔했네. 근데 딱히 남캐는 잘 안 써가지고.
이거 한참 찾을 뻔하긴 했는데, 근데 안 써가지고 누구한테 주지? 마피아에 줄까? 아무 때나 줘. 그다음 시장 패키지로 로켓 런처 치장하겠습니다. 어딨냐? 아, 진짜. 아, 있다. 위쪽에 있네. AL행 차주로 만렙 찍으면 3000개 들어간다고? 그 3000개가 너무 아깝다, 야. 로켓 런처. 무기를 좀 치워. 이 예인병하고 얘는 약간 단발로 가야 예쁠 것 같은데. 단발에 보브컷. 그리고 은색에다가 얼굴이 중요해요. 아니야, 얼굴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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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되게 시크한 그런 눈매가 있었던데. 요거다. 아주 좋아요. 요걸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이뻐. 캐릭터 써보기도 전에 치장하고 앉아있네. 레전드. 써보겠습니다.
이 요망한 녀석, 어서 구독을 눌러.